사백십구 장입니다. 찬송가.
나 이거 뭐, 자, 불러봐. 아니, 아니. 어.
주 날개 밑 내가 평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몰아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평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즐거워라. 그 사랑 끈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끈을 자니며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끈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에, 오 장, 육 장인가요?
육 장입니다. 예.
육 장. 육 장이 그, 어, 육 장이 십칠 절까지 있으니까 내가 칠 절, 칠 절 읽고 나머지 열 절을 팔 절, 팔 절 내가 팔 절 읽고 나머지 다 읽으쇼.
예. 예.
자, 육 장 일 절. 여기는 일곱인을 떼는 역사입니다. 육 장 전체의 내용이.
예, 예.
내가 보면 어린 양이 일곱인을, 일곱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 그때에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이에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둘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더니 이에 붉은 다른 말이 나오더라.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셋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셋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내가 네, 네 생물 사이로 나는 듯하는 음성을 들으니 가로되 한 데나리온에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에 보리 석 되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 말라 하더라. 넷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가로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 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저희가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 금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으로서 죽이더라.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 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리 마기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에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 나무가 대풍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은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짐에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아멘.
아멘. 예, 오늘은 우리 구할 것을 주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총 가운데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주의 날을 맞이하여서 아버지 이렇게 주님 앞에 무릎 꿇었습니다.
거룩한 주님의 날을 맞이하여 우리가 주의 뜻을 기억하며 주님의 말씀에 착념할 수 있는 한 날이 되시도록 도우시며 인간의 아버지 정과 역으로 아버지 십자가를 못 박고 우리 심령이 아버지 성령의 충만함과 성령의 세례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죄인 중에 죄인이지만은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온전한 마음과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악령마귀 사단의 성권력들을 물리쳐 주시고 흑암마귀 사탄의 세력들을 물리쳐주시고 오직 이 장소가 하나님의 우대받는 장소가 되어지며 예수 그리스도의 찾은 장소가 되어 하여 주시고 아버지 여러 가지 또 아버지여 여기 같은 우리 형제들이 아버지여 아버지여 불쌍히 여겨 저들이 온전한 믿음으로 바로 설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가정의 아버지여 회복되어 주시고, 아버지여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가정으로 온전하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음죄를 거두세요 그리스도의 성령이 채워주시고 오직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회복되게 해주시고, 우리들이 어리석고 무지하고 미미하여 아버지 한 것은 없습니다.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아버지 많은 것들을 깨달아서 남들에게 아버지 증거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시고 이 세상이 아버지 험악하여 코로나에 여러 가지 아버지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렵고 심리적으로 어렵고 정신적으로 아버지 고통받는 마된 심령 내에 치유함과 놀라신 사랑의 손길로 다시 한번 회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인간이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아버지여, 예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아버지 날마다 날마다 회개하면서도 아버지 입술로만 회개하고 심정코 아버지 마음으로 깊이 아버지 회개하면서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많은 영혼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과 권능의 힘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여 주님 도우소서. 우리 소성각에 많은 심령들이 찾아와서 영혼의 위로를 받고 거룩한 뜻에 아름답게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손으로 아버지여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다시 이전부터 일어나 아버지여 하나님 아버지여 이제 아버지여 살고 영혼들이 모였는 하나님의 장소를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여 이전 나와서 보시옵 하나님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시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승리하게 조금 더 부족함이 없도록 의와 권능과 아버지의 능력에 힘입어 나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아버지여 우리 목사 선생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은총 가운데 안겨 주셔서 아버지 도우소서.
그래서 그래도 정말 말씀으로 마지막 때에 준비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기를 원하고 이런 배정들을 여겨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믿음을 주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풍성한 은혜와 은총을 덧입혀 주시고 아버지 주님의 사랑과 은총 가운데 온전히 나아가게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심령을 온전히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새 앞장에 나아갈 수 있게 하시고 오늘의 한날의 삶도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총 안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사도려고 아버지, 에, 이 시간 에, 한 목사님 잠깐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거룩한 주님의 날입니다. 주의 날을 기억하며 주님 뜻대로 나아가 살고자 하오나 늘 부족하고 연약하고 넘어지고 깨어지는 가운데 있습니다.
자,
우리 심령을 소생시켜 주셔서 하늘의 말씀에 창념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성령의 힘을 더하여 주셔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한 일이 없다고 하였사오니 코로나 정국을 맞이해서 많은 심령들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그 심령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그 심령들을 회복하여 주셔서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총 안에 거하는 우리 인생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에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큰 믿음은 이 산을 옮기어 저 바다에 던지우라 하여도 된다고 하였사오니 나의 아버지의 부족함 심령을 의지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총 안에 믿음으로 달려나갈 수 있는 우리 심령들이, 우리 국민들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자, 음,
오늘도 사방 아버지 거처에서 아버지 모이고 기도하지는 못할지라도 비대면으로 예배드리는 그 가운데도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그 기도 소리를 들어 응답하여 주셔서 이 나라가 다시 한번 질서를 잡아가며 하나님 주권에 온전히 맡길 수 있는 귀한 역사가 이루어질수록 도와주시옵소서.
음.
국민들의 마음을 하나가 되게 도우시며 아버지 악한 심정들이 돌이켜 선한 심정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도우시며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한 아버지 그 모든 것들을 구하고 아뢰할 때 주님께서 때마다 일마다 인도하여 주시고 깨우쳐 주시고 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음.
오늘 한 날도 주님께 의탁드립니다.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음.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감사합니다.